1차적으로 335 하면 숫자 자체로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받았어요. 예, 335. 그러면은 3, 5, 15인데 그럼 15명이 모여서 활동하는 건가? 해서 자세히 안을 들여다보니까 그게 아니라 3명에서 5명이 모여서 인문적 가치를 확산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사업의 목표로 삼아야 되겠다 해서 잃어버린 공동체를 회복하자. 예, 이런 목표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할 때는 조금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제가 과연 이 사업에 참여해서 어떤 활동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까? 이분들이랑 어떤 협의를 통해서 목표 지향점을 삼을 수 있을까? 네, 그거에 대한 고민은 많이 있었지만 고민의 고민 끝에 도전을 하게 되고 결론적으로는 좋은 성과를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점 운영 기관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활동 그룹과 지속적으로 네트워킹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거점 운영 기관이거든요. 우선은 활동 그룹 선생님들께서는 사업의 취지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본인들이 만약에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냥 예산이 있으면 예산을 그냥 쓰는 거에 급급하세요. 그러면 저희는 거기에 맞게 사업 방향을 이제 세워주는 거죠. 이 사업은 335 인생나눔 활동은 이렇게 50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모여서 인문적 가치를 확산하면서 지식과 지혜, 재능을 함께 나누고 배려하는 거에 사업이 주 목적이다. 그러면 이런 활동을 통해서 지역의 그 공동체 확산뿐만 아니라 다시 한류할 수 있는 그런 지향점을 삼는 게 좋습니다라고 컨설팅을 합니다. 원주에 고사리골 멤버가 있어요. 그분들은 작년부터 해서 올해 이제 2년 연속 지원하신 활동 그룹이신데 그분들은 이제 교직에서 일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신 분들로 모인 활동 그룹이세요. 그분들의 이제 활동을 찾으실 때 어떻게 보면 맥을 못 잡으시는 거죠. 제 거점 운영인 제가 선생님들한테 이제 좀 조언을 드리는 거죠. 지역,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둘레길이나 굽이길을 갈 때 거기에 좀 사람들이 찾지 못하는 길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 길을 헤매지 않고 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그분들께서 그거를 연구를 하세요. 그래서 연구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실천을 하시는 거죠. 결국은 지역을 위해서 그분들이 나눔과 봉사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의가 크다고 봅니다.
서류에서 굉장히 미비했던 커베로드 팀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리스타 그 가정의 그룹인데요. 상당히 어떻게 보면 문제점을 주는 그런 그룹이었어요. 왜냐하면 처음 모임 때 안 나오셔서 저희가 활동에 관한 그런 그 영수증 처리나 사업의 방향 같은 거를 같이 공유를 해 주셔야 되는데 바쁘시니까 참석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서 보니까 식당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 안에 들어가서 그분들이랑 조금 이제 소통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정이 더 많이 쌓여지고 고민도 좀 하면서 오히려 더 정이 쌓여졌던 것 같아요. 이 335 활동을 통해서 바리스타 자격증도 가지시고 바리스타가 자격증이 생기면서 커피숍을 오픈하신다고 해요. 네, 그래서 저희 굉장히 다 너무 기뻤거든요. 그러면 그 커피숍 이름을 335 1호점으로 하자. <laughs> 335 커베로드 1호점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전국의 곳곳에 가면 335 활동을 통해서 커피숍이 생기는 그런 체인점이 생기면 참 재밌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어요. 그게 가장 크게 생각이 나요. 예. 지금 이제 점점 초고령화되고 있잖아요. 그런 세대에 저희 이제 335 인생 나눔 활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보람 있는 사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은퇴자들이 집에만 있어서 자기의 지식이나 재능을 묵혀두는 게 아니라 사회 밖으로 이제 도출을 시켜가지고 지역사회에 한류할 수 있는 걸 만들어주는 시스템이 바로 335 인생나눔 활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거점으로 바라봤을 때 사업 방향은 지역의 세대 간 격차 해소를 줄이는 게 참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50대 이후의 은퇴자들과 10대 세대와 함께 어울려지는 그런 335가 조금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충분해야 되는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활동 그룹끼리는 안 되고 자기네, 그러니까 활동 그룹은 이제 되잖아요. 근데 5개의 그룹이 좀 모여서 네트워킹을 하면서 지역이 확산이 됐으면 좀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그게 좀 안 됐어요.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도 코로나는 그러니까 우리한테 계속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생각한 끝에 줌을 통해서 335 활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꼭 5명 이렇게 모여서 활동을 하지 않아도 각각의 공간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가치나 재능을 줌으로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줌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분들한테 교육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오프라인에서만 꼭 활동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도 서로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되는 게 1순위인 것 같습니다. 삼삼오오 활동은 정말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편하게 친구처럼 같이 모여서 수다 떨고 지역을 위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 모여서 함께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문학 강의를 모여서 본인들이 진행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렇게 되면 지식을 나눔하는 거일 수도 있고, 또는 지역의 교통정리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거는 봉사이기도 하고요. 또 재능은 난타를 통해서 사회 소외계층한테 나눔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이게 바로 335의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삼삼오오 인생 나눔 활동은 본인이 갖고 있는 인문적 가치 또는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 네, 봉사 이런 거를 함께 나눔할 수 있는 멋진 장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